I never made it, but I know what it takes. I'm motivated by a mix of emotion. Got my statement, and I'm reading it slow so I can understand it fully. Appreciate my standing, go out of this world and right on time. Oh, never in my life have I seen the sky light up like this. I'm far away from Earth and I wanna know if you exist. Mission control, do you read me? Send me my coordinates lately. Mission control, am I drifting? Tie me to someone who will love me, yeah.
안녕하세요, 맛대리입니다. 캠핑 페어, 캠핑 and 피크닉 페어거든요. 아, 기가 막히죠? 죽입니다, 죽입니다. 오늘 볼 그 제품은 바로 코쿤 트레일러에서 나온 신제품, 신제품, 신제품. 짜잔. 자, 지금부터 텐트라반 볼 건데 오늘은 친한 동생이랑 같이 볼 거야. 캠핑 테, 트레일러 이런 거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데, 아, 아, 예, 김선배라고. 이름이 김선배, 이름이 선배, 선배.
네, 선배님입니다.
예. 자, 오늘 선배님하고 텐트레일러, 어, 코쿤트레일러 신형 그 카라반을 한번 우리 한번 구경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알았죠? 한번 보자고요. 갑시다. 텐트라반이 뭐냐면 뭐라고 적혀있어? 어, 텐트 플러스 카라반, 텐트라반. 아, 이름 이뻐. 그치?
이게 기본적으로 보면 이렇게 문 손잡이가 있는데 얘가 보안 장치가 돼. 시그널을 걸어서 하면 문이 안 열려.
오.
그리고 아이들 있는 집이 편안하게 잡아서 문을 열면,
오, 문 열렸어, 열렸어. 아, 이 안에 이제 들어가면, 들어가면 돼. 바로 들어가면 되는 거야?
그리고 들어가면 들어가면 혼자.
들어가도 돼요, 이거?
어, 들어가면 혼자. 이렇게 지하 주차장 들어갈 때는 얘를 내려. 손도 머리 이렇게 되면
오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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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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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주차장에 들어갔을 때는 이렇게 내리면,
이 미터 팔.
네, 근데 얘를 올리면 이 미터 팔십.
완전 넓어, 완전
어, 엄청 넓어?
이 미터 팔십. 그러니까 내 기준이야, 나.
근데, 근데 얘가 키가 쬐끔해. 얘가.
그런 얘기.
<laughs> 아, 어, 이렇게 되는구나.
저기 수납은 이렇게 우리 코쿤 트레일러의 티 세븐처럼 모두 여기는 코스트코 박스가 두 개씩 들어가.
아,
기본적으로 이렇게 해서 입식으로도 가능하고, 우리가 바다야 오면서 맥주 놓고 여기 어, 바다야 여기 지금
아, 거기가 바다야? 그 바다가 아니면 어떡해, 거기가?
바다야.
아,
<laughs> 여기는 무조건 바다야. 선배야. 식으로
자꾸 오해하시는데 제 이름이 선배야.
아이들도 놀기 편하고 어른들도 편, 편하게 놀게 이렇게 돼서 눌러.
안 편해. 오.
저거 저것도 줘봐. 여기까지가 사 미터 오십이야.
아, 형, 그러니까 이렇게 했고, 아, 잠깐만. 놓고 저기 지금 끝에.
쓰러지더라고.
아, 아, 자, 이제. 어, 좋은데?
남자들 한 명 한 명 쓰러지기 딱 좋아. <laughs>
어.
이게 천삼백오십 원이래.
<laughs> 선방.
우와! 좋아. 오, 넓어, 넓어, 넓어. 여기서 애들이 막 그 뒹굴뒹굴 해서 놀아도 될 것 같아. 아우, 허리 아파, 씨. 여기 위에 천장을, 아니, 천장을 열 거잖아. 그럼 여기를, 오, 열면, 와, 공간. 아, 이거 물건이네.
봤어. 나 백이십 킬로그램야. 나 백이십 킬로그램야. 그래서 내려오면 되지.
여기 수납 공간이죠.
우리 코코는 가장 큰 게 수납이잖아. 원래 비상탈출구식 만들려고 했는데
저쪽 안쪽 깊숙하게.
여기서 저기까지가 양쪽으로 똑같이 이 미터씩 공간이 생긴 거야.
아, 저 반대편이 열려요?
어, 열리지.
아, 우리 뭐 너무 잘 알지 이거.
코코의 자랑. 여기 선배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한번 볼까 선배?
여기 우리 짐 들어있을 거야 아마. 그치?
오, 그래?
티 세븐보다 큰 거죠?
더 크고 더 높아. 여기 보니까
어이, 뭐야 이거 화장품이잖아. 어, 이거 참 많이.
이거 맛대리 님이 요번에 해주기 위한 팩트라야. 우리 이번에 같이. 아, 팩트.
아니, 더 뷰티풀 팩터라고, 팩터.
어, 터야 왜? R이잖아.
아, 이게 지금 디자인. 더 뷰티풀 팩터. 항상 그렇지 맛배기야. 궁금한 사람들은 네이버 블로그, 카페, 코쿤트레일러 일산전시장 방문하면은 좀 더 자세하게 구경할 수 있을 것 같아. 좋아.